진짜 잡다한 일 다 하네.
세하가 근무하는 병원에 입원한 지운은 여기저기 심부름하고 뛰어다니는 세하에게 괜히 시비를 걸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 앞에 두고 그렇게 말하면 힘이 나요? 웬 시비예요?
알았으니까 마치고 병실로 와.
왜요?
내 색시라며. 맨날 오지도 않는 마누라 이렇게라도 보려고 한다. 뭐, 잘못됐어?
<clears throat> 그래도 제 말이 먹히긴 했나 봐요. 아니라고 막 잡아댈 줄 알았더니 은근 눈에 밟혔던 모양이죠?
너야말로 나 보고 싶어서 전전긍긍 아니야?
<laughs> 아, 아닌데요? 무슨 그런 착각을? <clears throat> 많이 나와서 이제 심심해요? 뭐 노라는 드릴게요.
암튼 기다릴 테니까 일부 끝나고 와. 할 말 있어.
거식증이 있다는 거 말하지 그랬니?
그건 또 어떻게 알았대요? 옛날보단 많이 좋아졌어요. 조심스러울 뿐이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진짜 너에 대해 알고 싶어서 일부러 만든 자리니 부담 갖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윤지와 너의 친엄마에 대해선 무수히 많은 소문만 들은 정도야. 자세히 알고 싶지도 않았고.
저도 드리고 싶은 말 없는데요. 전 세하처럼 사랑받은 기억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애쓰지 마세요. 물과 기름처럼 나랑 세하가 친해질 일은 하늘이 두 쪽 나도 없을 테니까.
어릴 적 세하와 많이 다르다고 생각을 했다만 세영이 네가 보여준 그 모든 게 연기라고 생각하진 않는단다.
어찌됐건 세하가 돌아왔으니 이젠 아무 의미 없어요.
기다릴게. 세영. 미래야.
세하랑 같이 죽으려고, 세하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나!
미래야.
그쪽 따님을 위험하게 한 사람을 용서하겠다, 뭐 이런 웃기는 말이라도 할 생각이시라면 안 듣는 셈 칠게요.
우리가 네 마지막 가족이 되도록 하마. 여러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같이 살자.
화장실 전세 냈어. 그만 꿈을 대고 나와.
나갈 테니까 저기 좀 멀리 가 있어요.
왜?
아, 빨리요.
어, 알겠어.
세하는 쏜살같이 문을 열고 뛰쳐나와 스탠드 옷걸이로 향했다. 가슴팍을 오므린 자세에 지운은 무언가 강한 촉이 왔다.
너 젖었어? 왜?
수업 때문에 손 씻다 튄 거예요. 아니, 그보다 무슨 상관이에요. 저리 비켜요.
감기 걸리겠군. 차라리 벗는 게...
아니요? 체온 있어서 금방 말라요. 걱정 안 해도 돼요.
체온이면 둘이 붙으면 되겠네? 그럼 더 빨리 마르겠지?
순식간에 세하는 지운의 품에 쏙 안겼다. 그의 얼굴이 능글맞음으로 무장하고 그녀를 내려다보고 있어 세하는 절로 딸꾹질이 터져버렸다.
긴장했어? 안고만 있는데? 설마 기대하는 건가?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그만하고 나요. 갈 거예요.
나 너한테 할 말 있는데.
뭔데요?
그게 뭘까?
비켜요. 빨리 회복이나 해요. 기억이나 돌아올 것이지.
나 기억 돌아왔는데 그냥 가버리네.
지운은 퇴원 후 바뀐 핸드폰 번호를 주었음에도 연락 한 번 없다. 주말이 되었지만 울리길 내심 바라는 폰은 너무나도 조용했다. 세하는 일부러 약속을 잡고 실컷 친구들과 수다를 떨며 저녁까지 놀다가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약국에 잠시 들렀다.
아, 체한 것 같아서요.
언제부터요?
좀 됐어요.
혹시 남자친구는 있어요?
네? 아, 네.
이거 <laughs> 임신 테스트기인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테스트해봐요.
네?
가임기 여성 중에서도 의외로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 많더라고요.
설마.
세하는 임신 테스트기를 사들고 집으로 돌아왔다. 설마 설마 하는 마음으로 사용해 보았는데 정말로 임신이라는 증거 두 줄이 나온 것이다. 세하는 기분이 좋아져 아침이 올 때까지 임신 증상에 관한 기사를 수십 개 읽어내렸다. 입꼬리가 내내 방실방실 해벌쭉거렸다.
빨리 그 사람 놀래켜주고 싶다. 그럼 결혼도 더 빨라지겠지? 나 드디어 시집 가는 거야? <laughs> 아, 어?
나야.
어쩐 일이에요? 지금까지 전화 한 번 없었잖아요.
기분 좋은 일이나 봐? 목소리가 상당히 들떠있군.
<laughs> 어떻게 알았지? 사실 <clears throat> 오빠한테 말할 게 있어요. 뭐냐면요.
잠깐, 집 앞으로 데리러 갈게. 나도 할 말 있어.
어? 우리 집은 어떻게 알았어요? 기억도 안 돌아왔으면서?
다 아는 방법이 있지. 곧 도착이야.
<laughs> 알겠어요. 빨리 와요. 오빠!
오, 뭐야? 나 아직 기억 안 돌아왔다.
나 오빠랑 결혼할 수 있어요.
뭐? 갑자기
나 아기 가졌어요.
뭐?